반갑습니다. 디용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무과금 로드나인 디용TV 영상입니다. 이번에 아이템들이 좀 많이 팔리는 바람에 영상을 찍게 되었고, 그리고 다이아가 12만이 되어버렸습니다. 여기 보면 다이아가 12만이 됐죠. 무과금으로 어떻게 12만이 됐냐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다이아를 잘 못 쓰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에게 욕도 많이 듣습니다. 다이아를 못 이 다이아면 지금 전투력을 뭐 한 9만, 10만 찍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저는 지금 욕을 좀 많이 듣는 상황이네요. 그렇듯 다이아를 잘 못 사용하고 모으기만 하다 보니 12만 다이아가 되었습니다. 혹시 마음이 불편하신 분은 뒤로 가기를 누르셔서 다른 영상 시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다이아가 12만이 된 경우는 이 아이템 시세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승급서 같은 경우에는 지금 1.8 다이아 정도 하네요. 거의 2다이아 정도 합니다. 그리고 숙련 등급 승급서도 17다이아 정도 해서 거의 20다이아 정도 하네요. 이게 처음 제가 거래 내역을 보면 이게 승급서 같은 경우 20, 200, 이게 20이구나. 20다이아에 팔았고, 요 고급 승급서는 2다이아 정도에 팔다 보니 지금 많이 팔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팔렸는데 또 한 번은 승급서가 누가 쓸어갔어. 승급서, 중급 승급서랑 중급 승급서랑 숙련 승급서를 쓸어가가지고 매물이 없는 상태에서 한 번은 40다이아에도 한 번 팔았습니다. 200개. 그래가지고 다이아가 굉장히 많이 번 상황이네요. 뭐 이거 영웅템들도 꾸준하게 팔고 있고, 그리고 이게 가격이 오르기 전에는 저는 1다이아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 중급서 같은 경우에는 이거 구매한 이유가 제가 그 어빌리티 중에서 어둠의 무기는 이 마스터 등급을 한번 가보려고 이걸 쭉 모았거든요. 이게 제작을 보면 지금 이벤트로 장인 승급서도 줬고, 그리고 장인 승급서 만드는 전문가 승급서도 지금 4개가 있어서 총 6개, 이제 4개만 더 만들면 되겠다 해가지고 일단 계속 모았었는데, 사다 보니 느낌이 좀 저렴한 상태네 라는 것을 느껴서 쓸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한번 시세가 이게 40까지 올라간 적이 있어서 팔고 막 하다 보니 굉장히 다이아를 많이 본 것 같네요. 이게 얼마에 샀냐면 중급 승급서는 1다이아일 때 거의 한 2주 정도 모았었고, 숙련 승급서는 이것도 10다이아 할 때 되게 많이 샀었습니다. 여기 보면 구매하는 거 보니까 뭐 0.99에도 샀었고, 1다이아, 0.8, 뭐 0.9, 10, 0.86도 샀고 거의 1다이아에 구매를 계속 계속 했었죠. 좀 나름 저렴한 순간이구나 라는 생각도 조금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스터리 등급 레벨이 800인가까지 뭐 올릴 계획이 있다고 해가지고 혹시나 해서 저도 쓸 겸 계속 구매를 했었는데 이렇게 가격이 갑자기 오르는 바람에 이렇게 팔게 되었습니다. 뭐 세르비스 각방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없을 때는 이게 가격이 비싼 가격에 팔리고 있어서 이게 서버마다 틀립니다. 좀 가격이 사람들이 수집을 넣는 아이템 중에서 서버에 매물이 없는 것들을 주로 파밍해서 이 가격을 좀 높게. 그리고 저희 서버에서는 지금 세르비스 각반이랑 지금은 또 아닐 것 같은데 지금은 또 모르겠습니다. 이 당시에는 각반 그리브 신발까지 좀 매물이 없어서 좀 가격을 제대로 받고 팔았고, 그리고 또 승급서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계속 구매를 했었습니다. 이거 영문은 저번에 먹은 그냥 2500에 빨리빨리 팔았습니다. 신경 쓰기가 귀찮아가지고 2500에 팔았었고, 그리고 이것도 승급서 같은 경우에는 보시듯이 계속 구매를 했었죠. 구매를 해놓은 게 지금 시세가 좀 많이 올라간, 거의 2다이아면 두 배가 오른 거라서 나름 솔솔합니다. 이게 보면 끊임없이 구매한 것을 볼 수 있죠. 이렇듯 구매한 게 가격이 올라가지고 좀 지금은 괜찮은 상황이 되어버렸네요. 많이 많이 구매했었습니다. 야, 더 올라가는 거 아닌가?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것도 조금씩 조금씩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아마 지금 2다이아 정도인데 만약에 다음 주 패치 노트 예상을 사람들이 해서 이렇게 구매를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뭐 1다이아에 구매를 했고 2다이아면 2배를 먹은 거라서 나름 괜찮게 생각을 하고 팔고 있습니다. 3다이아면 3배고 얼마까지 그렇게 많이 올라갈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런 상황 때문에 다이아가 늘었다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네요. 꽁돈이 생겼습니다. 역시 로드나인은 무과금으로 즐기기 굉장히 괜찮은 게임인 것 같네요. 지금은 레벨 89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 전투력은 73,000입니다. 조만간 74,000을 찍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